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일러스트레이터로 출력물 만들기를 학습하게 된 강사 조교연입니다. 자, 일러스트레이터 툴의 기능들을 단순히 학습하는 시간이 아니고 일러스트레이터로 실제로 출력물을 만드는 과정을 함께 보면서 하나씩 출력물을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과정을 학습하게 되는 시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를 하나도 못 다루시는 분도 또는 조금 다루셨던 분들도 이번 시간 이 강의 함께 참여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의 툴, 기능뿐 아니라 출력물을 제작하는 과정, 주의사항, 내보내기까지 저희가 모든 총 과정을 함께 경험함으로써 완벽한 출력물 만들기 기술을 익힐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일러스트레이터 출력물들을 다양하게 저희가 살펴보고 또한 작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계속해서 출력물을 제작을 할 때 제작을 할 것은 가장 기본적인 명함, 그리고 봉투, 플랜카드, 전단지, 리플렛, 카탈로그, 포스터 항목들입니다. 이러한 다양한 항목들을 우리는 실제로 출력을 할 때 일반적으로 많이 만나보게 되는 요소들이 있죠. 그래서 저희가 출력물 만들기 실무 강의에 그러한 결과물들을 만들어 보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일러스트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결과물은 사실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원래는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많이 쓴다는 이야기도 있죠. 실제로 웹 아티스트들이 일러스트를 통해서 마음껏 드로잉해서 그림을 그리는 그러한 그림 그리기 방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fancy 디자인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로고, 캐릭터 디자인, 또 웹툰 그리기, 아주 다양한 요소들로 사용을 할 수 있지만 그 중에서 저희는 일러스트레이터가 가진 출력 요소와 기술 쪽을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일러스트레이터로 출력을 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는요, 벡터 그래픽 도구입니다. 벡터 그래픽 도구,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슷한 툴이 있는데 바로 포토샵이라는 것입니다. 두 개의 기능은 유사점이 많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그래픽을 구성하는 그 개념 자체가 다른데요. 포토샵은 주로 사진 편집을 하는 용도로부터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는 도구로서 한 점 한 점 픽셀로 이루어진 그런 이미지를 다루는 비트맵 프로그램입니다. 이 비트맵 프로그램의 어떤 특징이라고 한다면 이미지의 원본 사이즈에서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상당히 많은 깨짐 현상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원본 이미지를 확대했을 때 특히 이미지가 많이 깨지고 또 1픽셀 1픽셀 하나의 픽셀로 이루어진 형태로 비트맵 이미지가 구성이 되기 때문에 글자도 실제 인쇄를 하였을 때 글자도 사실은 깨지는 현상이 어느 정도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제작하게 될 일러스트레이터는 벡터 그래픽 도구이기 때문에 텍스트가 굉장히 깔끔하게 인쇄된다는 그런 특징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인쇄물 제작에서 사실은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우리가 잘 디자인된 디자인 작품을 보고 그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의 활용 방법을 살펴보고, 아, 이런 것들도 디자인할 수 있구나. 그 다음에 일러스트로 디자인을 하면 이러한 결과물들이 나오는구나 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물들을 미리 보고 우리가 좋은 작품을 벤치마킹하고 할 때 나도 모르게 책을 보는 것만큼 그런 디자인의 요소나 또는 정리해야 할 부분들이 머릿속에 자리 잡히는 그런 효과를 얻게 됩니다. 네, 이런 벤치마킹 기능, 잘 된 작품을 먼저 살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출력물을 만드는 그러한 프로세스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 작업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잘 된 사이트를 하나 즐겨찾기 해두시거나 잘 된 작품들을 내 폴더에 저장해서 따로 나만의 라이브러리를 만드는 그러한 기능, 그러한 습관을 들이시면 디자인하실 때 아주 아주 좋으실 것입니다. 자, 지금 명함 디자인만 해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그 다음에 출력물 디자인을 했을 때 그냥 단순하게 그 한 장만을 디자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어떻게 보여질지, 주는 사람에게 딸랑 종이 한 장만 주는 것이 아니라 그 케이스 아주 심플하잖아요. 근데 이 단순한 디자인까지 같이 고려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들어갔을 때 어떤 모양으로 펼쳐지고 받는 사람에게 어떻게 전해줄 수 있을지, 이것이 펼쳐졌을 때 한 페이지의 종이 이외에 또 다른 페이지는 어떻게 구성이 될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고, 또 이런 식으로 단순한 심플한 형태의 결과물을 충분히 일러스트레이터를 통해서 제작하고 실제로 인쇄소에서 여러분들이 이와 같이 인쇄하여 이런 결과물들을 만들어내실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서류 봉투라고 할 수 있겠죠. 서류와 서류 봉투 패키지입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하나의 로고를 가지고 그걸 명함으로 발전시키고 또한 그것으로 편지 봉투, 편지지 이런 세트들로 이제 발전을 시켜서 패키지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로고를 만드실 때 어떤 본인의 꼭 들어가야 할 텍스트 로고 또는 이미지 로고 정하시고 그 다음에 색상 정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 것들을 정하셔서 그거를 토대로 하여서 그 폰트 시스템과 색상 시스템을 토대로 하여서 점점 하나씩 발전시켜 응용시켜 비슷한 결과물들을 만들어 이렇게 한눈에 그 패키지를 보여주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단순히 명함 두 개만 있는 것보다 그 옆에 편지 봉투와 편지지를 같이 놓으니 이것이 훨씬 더 패키지 시스템이라는 점을 바로 확실히 전해줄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명함 두 개 심플하게, 그 다음에 편지지 텍스트로만 되어 있는데 배경에 보시면 이 워터마크처럼 노란색 텍스트, 이 회사의 문구인 것 같아요. 그것이 배경으로, 그리고 레이아웃이 아주 잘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봉투는 깔끔하게 로고와 함께 나타나 있죠. 우리가 이러한 봉투를 함께 디자인 해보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책 디자인, 그 다음에 그 안에 내지 디자인까지 모두 다, 전부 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인쇄물 제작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나만의 다이어리 속지요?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다 일러스트에서 디자인하고 인쇄소에 맡겨서 이와 같이 결과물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양한 제가 재료들을 보여드릴게요. 이러한 컨셉도 있고 또 이러한 컨셉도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텐데요. 간단한 그 노트 표지인데 여기에서 똑같은 디자인인데 위에 광택을 좀 넣어주고 밑에 핑크색 컬러, 그 다음에는 오렌지색 컬러, 연핑크 컬러의 상단 컬러만 바꾸어서 세트로 이렇게 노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심플하지만 감각 있는 써보고 싶은 그런 노트죠. 그 다음에 에코백도 상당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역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이런 도안을 디자인해서 앞뒷면을 만들고 인쇄소에 맡겼을 때 에코백을 우리가 제작한 디자인으로 인쇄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부 일러스트에서 제작이 가능하고 인쇄에 아주 용이한 이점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제작을 했을 때 깔끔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발전시켜서 현수막. 자, 현수막은 굉장히 사이즈가 프리해요. 정해진 규격이 없는 것이 현수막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로등에 붙어있는 현수막 많이 보셨을 겁니다. 공연 현수막 같은 경우 이렇게 많이 붙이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현수막은 거는 것이 있고 또 거치대에 세우는 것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프리 사이즈 현수막을 여러분들이 장소에 맞게 보통은 사이즈를 정하잖아요. 그렇게 사이즈를 정하고 그 안에 여러분들이 디자인해서 이것을 출력하여서 다양한 형태로 그 배너를 만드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 가지 결과물뿐 아니라 똑같은 문구를 해서 현수막도 걸고, 여기에서는 실제로 가게에 유리문에 붙여놓았죠. 똑같은 것을. 그래서 이와 같이 어떤 카피 메시지가 있었을 때 그것을 두 가지 이상의 결과로 보여주게 되면은 훨씬 더 신뢰감 있는 그런 패키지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죠. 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해진 틀에 맞춰서 넣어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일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다른 명함 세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과제로 명함을 제작을 할 것이기 때문에 다양한 명함들이 있다는 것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사실 질감까지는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우리가 단순하게 만약에 로고다면은 여기 로고가 이렇게 있잖아요. 기하학적인 형태의 로고, 이런 것들을 제작하고 글자를 넣고, 또 뒷면 역시 이렇게 글자 배치하고 이렇게 배경 넣고 선 넣고, 요 정도 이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요거 상단의 회색을 보시면 질감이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글자도 움푹 패여 있고 은색으로 인쇄가 되어 있죠. 이게 특수 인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인쇄소에 가셔서 여러분들이, 또는 요즘에는 온라인 인쇄소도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용지들을 실제로 그 질감을 볼 수 있게끔, 그래서 선택할 수 있게끔 해놓는데, 그 용지를 무엇으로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회색이라고 할지라도, 그리고 회색 위에 화이트, 실버 컬러 글자를 인쇄한다고 할지라도 이게 종이 품질에 따라서 사실은 굉장히 다른 느낌의, 이런 식으로 이제 출력 용지에 따라서 또 다른 결과, 제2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인쇄 디자인, 출력 디자인의 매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용지에 대한 이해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여러분이 출력을 하신다 그러면은 굉장히 중요하고, 이거는 어떻게 따로 공부할 방법이 없이 출력소를 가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용지를 고르고 싶다고 한번 보여달라고 하면 용지 샘플들 모아놓은 것을 쫙 보실 수 있게 해드립니다. 그러면 그거를 실제 인터넷을 통해서도 물론 볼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손으로 만져보면서 실제 질감을 느껴보실 수도 있고, 또 두께, 그 질감에 따른 인쇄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또 그 두께감과 그러한 질감에 따른 느낌들을 하나하나 세밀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용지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또 다양한 용지로 출력을 또한 시도해 보시고 하는 것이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일러스트로 저와 함께 제작을 하시겠고 또 그것을 인쇄소에 맡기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의 몫이 될 수가 있겠죠. 최종 출력물의 용지를 선택하고 그 결과물을 선택하는 거 여러분들께서 다양하게 해보실 수 있는 그런 시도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앞서 보았던 명함이 발전한 또 다른 형태입니다. 자, 이 로고가 이 회사의 어떤 상징인 거예요. 그래서 명함은 심플하게 이렇게 만들었고 이것을 사무실 간판으로 등록했을 때 굉장히 멋있게 작업을 했죠. 같은 컬러를 썼어요. 아까 은회색이 도는 것을 명함에서 사용을 했는데 여기서도 옅은 회색과 흰색을 섞어서 이와 같이 회사 이름 간판을 달아주었어요. 자, 또한 이번에는 일러스트레이터로 제작한 어떤 잡지라고 할까요? 책자입니다. 표지에서 노란색 옷이 굉장히 강력하게 나타났고 텍스트도 위아래로 꽉 채워서 이렇게 만들어 주었는데 이러한 잡지 출력물, 책자 또한 일러스트레이터를 통해서 충분히 제작이 가능합니다. 자, 넘겨볼까요? 펼쳤을 때 이렇게 노란색 면이 나타나면서 이와 같이 텍스트와 타이포그래피가 함께 나타납니다. 넘겨서 보죠. 또 다른 면에서는 이와 같이 한 면의 의상 사진, 한 면의 텍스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백 활용을 굉장히 잘 해주었어요. 그 다음에 또 한 면에서는 일러스트의 요소들을 넣어주었고 같은 레이아웃으로 텍스트를 넣어주었죠. 또 한 면에서는 이와 같이 반쪽은 그 사진, 또 나머지는 그에 따른 글자, 또 다른 면에서는 두 단으로 텍스트가 나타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다양한 패키지입니다. 이렇게 빈 틀만 있는 것을 mock-up이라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이렇게 mockup 소스들만 따로 제공하는 무료 이미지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니 이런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패키지 디자인을 한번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로고를 제작하셨다. 그러면 그 로고를 대상으로 해서 또 색상을 지정하시죠. 그리고 패턴을 지정하고 그걸 다 입혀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명함에 넣었을 때 어떻게 나올지, 그보다 큰 카드, 컵은 또 어떻게 나올지, 노트는 어떻게 만들지, 편지지나 또 펼쳐진 책, 그 다음에 사원증, 펜, 그 다음에 CD, 봉투, 편지지, 그 다음에 각종 용품들과 펜에 어떻게 새겨 넣을지, 어떻게 나타날지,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패키지로 만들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또 따로따로 볼 수 있도록 모아놓으면은 여러분만의 포트폴리오를 또 만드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명함만 모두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러스트레이터로 제작한 명함. 요즘에는 단순한 명함, 그리고 예전에는 굉장히 규격화된 명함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흰 면에다가 회사 로고 들어가고 주소랑 필요한 것 들어가고 뒷면에 로고 들어가는 그런 형태의 명함들을 많이 썼지만, 요즘에는 그 회사의 아이덴티티, 또 본인의 어떤 특징을 잘 나타내는 개성 있는 명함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었죠. 그래서 실제 출력했을 때 나타난 모양입니다. 그래서 일러스트레이터로 제작한, 모두 다 일러스트레이터로 제작한 부분이고, 그 밑에는 타이틀이 나타나 있는데요. 이와 같이 제작물들을 보실 수 있고, 그 명함 안에 사진을 사용해서 그것을 흑백 처리한 후 다른 컬러와 함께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그 이외에도 이와 같이 흰색 배경에 입체감을 준 형태로 그냥 띠만 넣어서 깔끔하게 꾸미기도 하고요. 또 우측처럼 블랙 배경에 다른 컬러를 넣어서 사용하는 것도 멋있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우측도 역시 이러한 색상 또는 이러한 재질의 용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용지에 블랙 색상을 얹어서 또 브라운 컬러로 명함을 만들어 주었죠. 그리고 하나는 가로형으로 배치해 주었고, 가로형으로 로고를 길게 배치해 주어서 그 밑에 필요한 연락처 등을 넣었고, 로고를 넣고 나머지를 가로에 배치해 주었어요. 앞, 뒷면 둘 다 굉장히 정리가 잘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세로형 명함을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한 면은 완전히 진짜 카드패처럼 뒤에다 패턴을 넣어버렸고, 또 하나는 디자인이라고 넣어서 이걸로만 로고를 넣고 나머지 흑색에 백색으로 세로형의 아주 독특한 명함을 디자인해 주었어요. 또 하나는 라운드 디자인인데 여기에서도 흑백으로 앞뒷면을 꾸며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임팩트 있는 단색의 로고 디자인, 단색의 명함 디자인도 많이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이런 식으로 흰색의 뭔가 기하학적인 이미지를 넣어주는 것이 있고요.
또 이와 같이 단색의 봉투와 함께 넣어준 것, 그 다음에 또 여기에서는 카드, 편지지와 카드와 명함 이렇게 세트로 이루어진 형태인데 전체적으로 일러스트 느낌이 나게 그림을 그린 것처럼 그렇게 작업을 해줬고, 여기 사용된 글자도 뭔가 펜으로 직접 쓴 것 같은 그러한 폰트를 사용해준 컨셉입니다. 이러한 컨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도 제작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우측에는 다양한 로고를 사용해서 그 로고를 한번 봉투에 또는 활용해본 그런 모습이고요. 이와 같은 다양한 명함들의 디자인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또 다양한 패키지 디자인 요소들을 일러스트레이터에서 작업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린 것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실제로 일러스트레이터를 실행해서 이 작업들을 해야 할 텐데요. 우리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일러스트 최신 버전을 다운받을 수가 있고요. 저와 함께 계속해서 실행할 일러스트레이터 버전은 일러스트레이터 CC 한글 버전입니다. 일러스트레이터 CS6에는 없는 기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러스트레이터 CC 최신 버전을 여러분들이 사용해 주시면 가장 좋고요. 또한 예제 역시 제가 일러스트레이터 CC 버전으로 저장을 할 텐데 최신 버전으로 저장한 파일을 하위 버전에서 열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제 파일을 위해서라도 최신 버전의 설치가 필요하겠습니다. 이 설치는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해줄 수가 있고 어도비 온라인 계정이 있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 이와 같이 우리가 일러스트 아트웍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함께 공식 홈페이지를 둘러보면서 우리가 일러스트레이터를 다운받아 실행하는 방법을 실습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강의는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